미국의 공화당 대선 예비 후보인 트럼프 그리고 일본의 아베 총리가요. 이제 갓 20살이 된 한국계 청년에게 아주 혼쭐이 났습니다.
However, I just want to get the facts straight and say that I'm not.
Are you from South Korea?
I was born in Texas, raised in Colorado. South Korea paid $861 million to pay for that.
Which is peanuts compared to what it's costing us.
Yeah, but the United States also has geopolitical.
Excuse me, excuse me. It's peanuts compared to what it's costing. It's peanuts. And by the way, they are a very wealthy country.
미국의 정치 토론회장에서 벌어진 돌직구 질문 현장이었는데요. 트럼프는 현재 한국이 안보에 무임승차를 하고 있다는 황당한 주장을 펴고 있습니다. 이에 최민우 학생이 공개석상에서 정면 반박에 나선 건데요. 당황한 트럼프가 급하게 말을 끊더니 당신 한국에서 왔냐면서 뜬금없이 출신 지역을 묻습니다. 하지만 여유로운 최민우 학생, 아닙니다. 나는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어디서 태어났는지는 중요하지가 않죠. 사실을 바로 잡아야 할 뿐이라면서 아주 당당하게 응수를 합니다. 이어서 한국이 매년 9,800억 원의 방위비를 지급하고 있는데 당신이 말하는 한국 안보 무임승차 주장은 틀린 게 아니냐고 반박을 하자 트럼프가 이렇게 응수를 합니다. 9,800억 원은 푼돈이라면서 황당한 궤변을 늘어놓는데요. 곧이어 주최 측이 최민우 학생의 마이크를 뺏으면서 대화 흐름을 막고 말았습니다. 미국 대선 예비 후보에게 당신의 주장은 틀렸다면서 송곳 질문을 날린 최민우 학생. 그 학생이 누군지 저희가 알아봤는데요. 네, 한국인 부모를 둔 교포입니다. 하버드대와 프린스턴 대학을 동시에 합격했던 수재 중에 수재고요. 한국에 들어와서 국회 인턴까지 할 정도로 국내 정치 상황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 청년입니다. 화제가 된 최민우만의 송곳 질문은요. 일본의 아베 총리도 진땀을 흘리게 만든 적이 있습니다.
So my question is, in the face of all these facts, do you still deny the Japanese government's explicit involvement in the subjugation of hundreds of thousands of women into coerced sexual slavery?
아베 총리를 1대1로 두고서 이렇게 돌직구를 날렸던 사람이 있었을까요? 누구도 못한 일을 이렇게 해내면서 누리꾼들도 아주 속이 시원한가 봅니다. 이 남자 제대로 뇌가 섹시한 남자다. 한국에 와서 대통령을 해라 라고도 하고요. 부모님께서 아드님을 잘 키우셨네요. 소신과 신념의 용기에 박수를 보낸다. 이 나라도 못하는 일을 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감격하는 누리꾼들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어려운 자리임에도 소신 있는 질문을 할 수 있었던 힘, 대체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영향력 있는 사람들의 잘못된 주장은 많은 사람들이 진실로 믿습니다. 잘못됐다는 것을 알리고 싶었다고 최민우 학생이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일은 우리나라 국회의원들이 해야 할 일인데 말이죠. 그런데 이제 갓 20살이 된 청년이 대신 해준 겁니다. 그 소신과 신념에 우리 국민들이 정말 큰 박수를 보내고 있다는 사실 알아줬으면 좋겠네요.